안녕하세요. 그 누나의 김영미입니다. 그냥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 우리 평범의 일상의 이야기들을 수다로 떨고 그리고 조금 생각해보는 그 누나입니다.
오늘은 요양원에 계시는 엄마에게 쓴 편지를 읽겠습니다. 엄마, 꽃을 좋아하고 그 중에서도 다알리아 꽃을 좋아하셨던 엄마. 세상 많은 색깔 중에서 보라색을 아주 많이 좋아하셨던 엄마. 믹스커피를 하루에도 여러 잔 드셨던 엄마. 요구르트에 빨대 꽂아 마시는 걸 좋아하셨던 엄마. 뉴스나 책을 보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제게 전화해서 물어보셨던 엄마. 호기심이 아주 많았고 집안보다는 집 밖을 더 좋아하셨던 엄마. 지금 숨 쉬는 것도 버겁지만 힘겹게라도 숨 쉬고 살아 계셔 주셔서 고맙습니다. 김치만두를 잘 만들어서 온 동네에 소문이 났던 엄마. 윷을 던지기만 하면 윷과 모가 많이 나와서 윷놀이에선 우리나라 금메달이셨던 엄마. 지금 아픈 몸을 이끌고 힘든 싸움을 하고 계신 거 알아요. 고맙습니다. 얼마 전 요양원에서 제게 전화를 했어요. 어버이날 행사 때 엄마에게 쓴 편지를 읽을 수 있냐고 해서 선뜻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요. 엄마 미안해요. 생각할 때마다 후회가 돼요. 엄마가 초월에서 송정으로 이사간 후에 주변에 친구들이 없어서 외롭고 우울해 제게 전화를 하셨잖아요. 우울하다, 밥을 먹기 싫다. 그때 바로 달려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핑계를 대면 바빴어요. 그렇지만 미안합니다. 저는 엄마가 평생을 의지하고 믿어온 하나님이 아프고 늙어가는 엄마에게 힘이 되어줄 줄 알았어요. 엄마가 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을 하셨잖아요. 엄마가 아프고 늙어가면서도 그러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온몸에 수분이 다 빠져나가 간신히 목으로 숨을 쉬며 귀찮다, 다 싫다는 말만 하시는 엄마에게 그 하나님이 어떠한 위로도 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화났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찬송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 그래도 되는 거야? 그 엄마에게 퍼부었던 말들 정말 후회 많이 합니다. 엄마 미안합니다. 제가 사는 게 늘 바빴어요. 그때는 엄마가 제게 전화하는 게 귀찮았어요. 그런데 이젠 엄마가 제게 전화를 하지도 못할 지경이 되니 그때 그 전화 잘 받을 걸 후회합니다. 엄마 미안해요. 그때 엄마가 전화하실 때 친절하게 잘 받자 못해서 미안해요. 그래도 엄마가 원하시는 대로 제 휴대폰 컬러링을 엄마가 좋아하는 찬송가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로 바꿨어요. 엄마가 그러셨잖아요. 넌 전화 노래가 그게 뭐니, 찬송가로 바꿔라. 지금은 제게 전화도 못하셔서 그 노래를 듣지 못하지만 그래도 요양원에 가시기 전 몇 번은 들으셨잖아요. 요양원 오시기 전 우리들이 엄마를 방문하고 돌아갈 때면 대문 밖으로 나와 꽃밭에 앉으셔서 니들이 오면 좋지만 갈 때는 슬퍼 라고 하시던 말이 가슴에 맺혀요. 요양원에 오시고 나서도 자주 찾아뵙지 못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엄마가 살아계시다는 게, 가까운 곳에 안전하게 계시다는 게 위안이 됩니다. 입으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은 못하지만 힘겹게라도 숨을 쉬고 밥을 드시는 거, 그게 엄마의 기도이고 찬송이라는 거 이제는 알아요. 엄마 고맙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찬송가 한번 불러봐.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시작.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